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친구가 보내준 요거 이거를 한번 봐볼게요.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승아, 제가 저에게 보낸 거예요. 제가 저한테 보냈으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음, 마음에, 마음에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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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아. 제가 생각해 볼 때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있지만 너무 많아요. 구겨질 뻔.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다시 승한테로 가고요. 자승하지만 그래도 그냥 요거랑 요게 있고요. 요거 있고요. <laughs> 이거 빠졌네요. <laughs> 네, 이게 있고요. 이게 있고요. 이거랑 이게 있고요. 이거랑 이게 있고요. 이거랑 이거 있고요. 이거랑 이게 있고요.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조금만 보내볼게요. 너무 아까우니까 일단 이거 보내고요. 이것도 보내고요. 이것도 보내고요. 이것도 보내고 일단은 이것까지 보내고 한 일곱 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여섯 개만 그럼 보내볼게요, 제가. 음, 엄마가 밥 먹으라네요. 잠깐만요. 이것만 하고 빨리 나가야겠다. 일단 먼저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진짜 거참. 너, 너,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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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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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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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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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난 콩콩 마르 쫑콩 마르 답사 총총총총총 작은 다리 파다다 마루폴딱 마루까딱 마루꼬깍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
자, 이것도 무슨 친구에게 갈 거예요, 이번에 진짜로. 자, 제 친구, 우리 반에 제가 보낼 거예요. 우리 친구한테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친구에게 가라. 줬고요. 일단은 그러면 밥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안녕. 또 그거 안 잊었죠? 뭐지? <laughs> 아, 구독. 구독. 아, 오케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아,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줘. 꾹꾹, 꾹꾹. 그러면 안녕.